안녕하세요. 해물선 회조비의 조비입니다. 오늘은요, 이색적인 외래 어종을 소개해 볼 겁니다. 바로 이 녀석이 찰광어란 애인데요. 시장에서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turbot 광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상인들 사이에서는 찰광어라고 통하고 일반 광어에 비해서 좀 더 찰지고 찰떡 같고 단단해가지고 먹어본 사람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실제 얘는 광어랑 도다리를 접목시켜서 생긴 아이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생긴 것도 도다리 반에 광어 반을 닮았습니다. 엄마가 도다리죠? 아직은 횟집에서 흔히 볼 수는 없지만 큰 횟집이나 인천이나 수산시장에 가신다면 어렵지 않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름은 대문짝 넙치이고 사실은 저 멀리 유럽 지중해에서 넘어온 녀석입니다. 해외에서는 향신료를 섞어가지고 푸아그라 같은 프랑스 요리로 재탄생시키는데요. 로스구이 같은 느낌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로 찬물에 서식하고 있고, 그렇다고 얘가 유럽에서 여기까지 살아서 왔을 리는 없어요. 제주도에서 종묘를 양식해가지고 가져온 녀석입니다. 중국에서도 양식을 해가지고 국내에 중국산도 들어올 때가 있는데 이 점 유의하셔서 드시면 되고요. 금빛광어라고 특히 황금색을 가진 애도 있어요. 노란 만큼 육질도 단단하고 강하고 찰기가 뛰어나가지고 숙성광어보다 씹는 맛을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은 더 좋아한답니다. 요즘 경기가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산지에서 양식광어 물량이 참 많이 풀렸어요. 값이 많이 내렸거든요. 지금 만약에 드신다면 찰광어도 키로당 3만원대 초반에 드실 수 있어요. 사람들이 잘 모른다고 아직까지도 광어값에 두세 배 가격에 파는 곳도 있습니다. 그런 곳은 알아서 솎아 드시고요. 이 녀석 손질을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